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호텔 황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네, 충남에 입지한 네, 모텔 매매 물건 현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 물건은 가장 큰 타이틀이 말이죠. 네, 일 대일 드라이빙 무인텔이다. 일 대일 네, 신축, 네, 신축 이천십칠 년도에 사용 승인을 받으셨죠? 네, 따라서 일 대일 신축 네, 드라이빙 무인텔이다. 네, 이렇게 가장 큰 타이틀을 하나 기억하시고요. 브리핑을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물건 번호는 일일팔구칠오 번에 해당되는 물건이고요. 사용 승인일 이천십칠 년 칠월 십일 날 사용 승인을 받으셨죠? 일 층부터 네, 삼 층까지 네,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사용 승인일을 가지고 한번 말씀드려보면은요. 지금, 어, 이천십칠 년 칠월 달이죠. 네, 칠월 달입니다. 가장 더울 때 칠월 달. 여기가 일월 달, 삼월 달, 칠월 달, 구월 달, 십이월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처음에, 어, 모텔이나 호텔을 운영하시게 된다면 어느 계절에 운영하시는 게 가장 유리할까요? 오픈하는 시점이 말이죠. 네, 이게 월 매출의 네, 추세를 한번 우리가 보면은 좀 더 명확하겠죠? 월 매출, Y축에는 월 매출, X축에는 네, 시간 이렇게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일월달, 칠월달, 십이월달. 보통 월 평균 매출을 네, 기준으로 했을 때 말이죠. 네, 칠월달이 여름에 매출이 우리가 상당히 좀 잘 나옵니다. 다른 계절에 비해서 뭐 부득이한 사정이 없다면. 일월달 같은 경우는 월 평균 매출보다 조금 하락합니다. 이 정도. 네, 그렇게 해서 쭉 올라가죠. 네, 칠, 팔월달 쭉 올라가다가 아, 십이월 달도 여러분 이제 월 평균 매출에서 조금 하락하는 부분도 있고요. 유지하는 부분도 있고 오히려 상승하는 데도 있는데 보통 추세는 이러합니다. 그래서 말이죠. 첫, 처음에 첫 해에 오픈하는 경우에는 매출이 예, 상승하는 시점에 오픈을 하게 되면 유리하겠죠. 시너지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보통, 어, 오픈은 한 삼월 달부터요. 삼월 달에 오픈을 해서 처음에 시행착오를 좀 겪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어, 수요층이 가장 많이 분포되어 있는 칠, 팔월 달에 정점을 찍을 때 이때 오픈하는 게 상당히 유리합니다. 여러분, 이거는, 어, 데이터를 놓고 분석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본 물건처럼 칠월 달에 사용 승인을 받으셨으면 여기 이제 인테리어를 들어가는 소요 기간이 필요하겠죠. 최하 처음에 오픈할 때에는 한 삼 개월 내지 뭐 한 사 개월까지도 걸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천십칠 년 가을에나 이제 오픈을 했겠죠. 네. 그러면 이제 가을 같은 경우는 매출이 이제 하락하는 시점이에요. 하락하는 시점에 접어들 때 오픈을 한다는 겁니다. 네, 이 시점이죠. 그래서 이제 이러한 계절적 요인에 호텔이나 모텔에 영향을 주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 신축 행위를 하는 원시 취득자 입장에서는요, 이런 것까지도 좀 고려를 하셔서 오픈하시면 더 좋겠습니다. 물론 뭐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사정이 있었겠죠. 네, 여러 가지 사정이 있어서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만, 보통 우리가 이제 건축 행위를 언제 합니까? 겨울에는 잘 안 하지 않습니까? 예, 춥기 때문에 날씨가, 날씨가 풀렸을 때 보통 뭐 이월 달이나 빠르면 삼월 달에 건축을 시작을 해서 이제 뭐 큰 건물 같은 경우는 이듬해 일 년씩 걸리면 이듬해 뭐 이월 달이나 삼월 달에 사용 승인을 받을 수도 있겠고, 건축물의 규모가 상당히 적게 되면은 아, 도, 같은 해, 같은 해에 어, 칠월 달이나 본 물건처럼 팔월 달, 예, 이때 사용 승인을 받을 수도 있겠죠. 네, 그래서 뭐 다른, 제가 뭐 건축가는 아닙니다만 잘 몰라요. 그래서 호텔 모텔을 전문적으로 중개를 하고 있는 호텔 황제의 입장만 놓고 봤을 때에는 삼월 달에 오픈을 하시는 게 가장 적정한 시점이다. 네, 이렇게 하나 더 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지 면적, 네, 오백칠십칠 평이고요. 연면적, 네, 육백사 평입니다. 매가, 네, 현재 소유자의 동의하에 삼십삼억에 네, 현재 진행하고 있고요. 소유자께서는 직영 중이시죠. 최대 이용자, 네, 이십일억까지 가능하시고요. 따라서 실인수가 십이억으로서 본 일 대일 신축 드라이빙 무인텔을 취득하실 수 있겠습니다. 월 매출, 네, 월 매출도 상당히 잘 나오고 있죠. 네, 오천만 원씩 꾸준히 형성돼 있고요. 객실수, 네, 스물두 개. 일반적인 일 대일 드라이빙 무인텔의 객실수에 비하면 스물두 개면 뭐 많은 객실수지 절대 적은 객실수는 아니죠. 네, 주차장 뭐 일 대일 드라이빙 무인텔이니까 충분하겠죠. 일 대일 드라이빙 무인텔이 가장 많이 차지하는 용도 지역이 바로 관리 지역 중에 계획 관리 지역입니다. 관리 중에, 지역 중에 계획 관리 지역이, 어, 지가라든지 건폐율, 용적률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이 원시 취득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요, 가장 적합한 용도 지역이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따라서 일 대일 드라이빙 무인텔이 계획관리지역에 많이 입지하고 있는 이유가 되겠죠. 공시지가 한 평당 백삼십오만 칠백사십사 원에 해당되는 충남에 입지한 네, 신축 일 대일 드라이빙 무인텔입니다. 아, 본 드라이빙 무인텔은 소유자께서 말이죠. 네, 이천십칠 년 네, 칠월 십일 날 네, 원시 취득하신 물건이시죠. 네, 원시 취득하신 물건이시고, 네, 인근에 보시면 네, 개발 호재가 네, 마무리됐습니다. 마무리가 돼서요. 이 개발 호재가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정의 외부 효과를 원인으로 해서 현재, 어, 성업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개발 호재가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많은 수요가, 어, 창출하는 그런 유입 효과가 있죠. 네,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은 일 대일 드라이빙 무인텔을 애용하시는 고객님께서 많이 늘어나는 추세다. 따라서 매출이 잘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우리 일 대일 드라이빙 무인텔에 대해서 네, 예비 창업자 여러분 입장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예비 창업자, 호텔이나 모텔을 창업하고 계시는 예비 창업자 분들께서 제 예, 호텔 황제의 예, 유튜브를 가장 많이 예, 애독해 주고 계시고 있는데요. 따라서 예비 창업자 입장에서 예, 일반 모텔이죠. 네, 일반 모텔을 우리가 이제 박스형 모텔, 실무에서는 이렇게 많이 부르고 있거든요. 박스형 모텔이 있고, 예, 무인텔이 있습니다. 일 대일 드라이빙 무인텔이 이렇게 있는데요. 다른 요건은 다 동일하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 박스형 모텔과 무인텔을 첫 번째로 창업하는 모텔이라고 가정을 해봤을 때 과연 호텔 황제님 어느 모텔을 창업하는 게 더 유리할까요? 더 유리하다는 건 무슨 말입니까? 더 수익을 많이 누릴 수 있을까요? 그게 아니죠. 네. 어떤, 어, 호텔이나, <clears throat> 어떤 호텔이나 모텔을 취득해서 운영하셔야 둘 중에, 어, 위험 부담이 덜 할까요? 이렇게 여쭤봐야 되겠죠. 네. 위험은 말이죠. 리스크는 예, 리스크는 무인텔이 더 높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분명히 아시고 취득하셔야 돼요. 호텔 황제가 여러분 앞에 이렇게 당당히 서서 자신있게 백 퍼센트 팩트만 가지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어, 숙박업에 대한 높은 수익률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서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께서 모르시는 리스크를 끄집어내서 여러분께서 보셨을 때 내가 제거할 수 있는 리스크가 무엇이고 내가 안고 가야 할 리스크가 무엇인지 이거를 끄집어내 가지고 여러분에게 설명드리고 가장 기초적인 부분부터 어, 고급적인 정보까지 호텔 황제가 이렇게 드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예비 창업자 여러분께서는요, 혹시 무인텔 해당 물건처럼 일 대일 드라이빙 무인텔을 첫 번째 모텔로 창업하고자 하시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있다면 창업하셔도 됩니다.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첫 번째는 박스형으로 취득하시고 두 번째, 어, 모텔을 취득할 때에는 무인텔을 취득하시라 이런 얘기가 아니고요. 취득하셔도 됩니다. 되지만 알고 취득하시라는 거예요. 일반적인 모텔보다는 무인텔이 상대적으로 리스크가 더 많다라는 것을 알고 취득하라는 겁니다. 이 대표적인 거 딱 하나 말씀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 볼까요? 일반 무인텔은 말이죠. 예. 일반 모텔은요. 일반 모텔은, 어, 프론트나, 예, 카운터가 일 층에 이렇게 있죠. 네, 일 층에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예비 창업자 여러분께서 일 층에 사무실이, 카운터 뒤에 사무실이 거의 대부분 있거든요. 사무실에서 말이죠. 프론트에서 직원분들이 객실을 판매하는 소리를 다 들을 수 있습니다. 그게 학습 효과죠. 모니터링을 다 보시면서 또는 씨씨티비를 보시면서, 어, 눈으로 보고 귀로 들으면서 여러분께서 간접적으로 이 운영에 대해서 이제 배우시는 건데요. 이 무인텔 같은 경우는요, 프론트나 카운터가 있지만 노출되어 있지 않죠. 예. 그래서 이제 무인텔이지 않습니까? 그렇다 보니까 무인텔 같은 경우는요, 일반 모텔을 운영해서 분이 한 오 년 동안 취득해서 운영하시다가 무인텔을 운영하시면 별로 이제 리스크가 없습니다. 예. 화면만 보고서도요, 이렇게 판가름을 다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저 손님은 어떤 손님이고 현재 뭔가 불만족스럽게 퇴실하고 있구나. 예. 실제로 객실을 사용했던 객실 가봅니다. 가보면 굉장히 더 심하게, 어, 좀 방이, 어, 어지러워져 있어요. 그러면 뭔가 불만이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무인텔을 처음으로 운영하시는 부분은요, 이 예비 창업자 여러분께서는 일반 모텔을 운영을 해본 경험이 없다 보니까 무엇이 잘못됐는지 원인을 파악할 수가 없습니다. 원인을. 그래서 시행착오를 상대적으로 더 많이, 예, 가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시행착오에 대한 기간이 길면 길수록 리스크는 더 증가하는 거죠. 네. 그래서 처음에 예비 창업자 여러분께서 일 대일 드라이빙 무인텔을 운영하실 계획이 있으시다면 분명히 일반 모텔보다는 리스크가 더 많이 내재되어 있기 때문에 이 리스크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파악하시고 그 다음에 취득하셔서 운영하셔야 시행착오를 짧게, 예, 짧게 가져가셔서 향후에 보유 기간 동안, 어, 우리가 안정적인 수익을 누릴 수 있다. 네, 이렇게 강조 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유튜브 검색창이 말이죠. 유튜브 검색창에 무인텔, 네, 운영 이것만은, 네, 꼭 지켜라. 이 호텔 황제가 강의한 내용이 있거든요. 네, 조회수가 상당히 많이 나온 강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예, 일단 강의 내용은요, 최소한의 것, 네, 최소한, 최소한의 것만, 예, 여기에 강의 내용을 호텔 황제가 내용을 강의한 내용이 있거든요. 뭐 노하우라든지 좀 더 적극적인 마케팅 방법이나 이런 거는 호텔 황제가 아직 강의를 안 올려놨습니다. 이 가장 기포, 기초적인 거, 기초적인 이것만은 꼭 지켜라. 최소한의 이거는 지킬 줄 아셔야 무인텔을 취득하셔야 된다. 네, 이런 내용으로 강의한 내용이 있거든요. 이거 꼭 여러분, 어, 강의 내용을 꼭 습득을 하시면 무인텔을 취득하시는 데 있어서 백 퍼센트의 리스크 중 여러분 칠십 퍼센트는 제거하시고 운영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자 지급액과 기대 수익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이자 네, 지급액이죠. 네, 이자 네, 지급액.
호텔 황제가 말씀드린 네, 최대 융자 이십일억을 우리가 레버리지 효과를 누리신다 이렇게 보시면은요, 이자율이 네, 사 점 구 퍼센트 이렇게 보셔야 되겠고요. 일 년에 일억, 어, 삼백만 원의 예, 이자가 발생이 됩니다. 그러면 한 달에 부담해야 될 이자액은 팔백오십, 네, 팔만 원, 네, 이렇게 예상하시면 되겠고요. 네, 마지막으로 기대 수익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 네, 수익률. 초기 자기 자본, 네, 십이억 투자하시죠? 네, 십이억 투자하시고 월 매출, 네, 오천만 원 중에서 매달 순수익으로 보실 수 있는 금액은 이천이백만 원이고요. 십이 개월로 곱해주시고 비율로 환산해 주시면 기대 수익률은 이십이 퍼센트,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말씀드린 내용은요, 네, 충남에 입지한 네, 일 대일 신축 드라이빙 무인텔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지금까지 호텔 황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